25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서 1장 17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네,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님이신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네, 유다서 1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유다서는 하나님의 종인 또 야고보의 형제가 되는 유다가 기록한 것이다 라는 것들을 알려주었고, 그다음에 이 편지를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를 창세전부터 택하시고 또 사랑하시고 또 지키고 계신 그들에게 쓰신 편지다 하는 것들 수신자도 이렇게 정해졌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편지를 쓸 목적이 일반으로 있는 구원이라는, 보통 이 구원과 관련된 보편적인 이야기를 쓰고자 했지만은 실제 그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 또 이단들 선지자들이 들어옴에 따라서 이런 문제들을 빨리 속히 척결해야 될, 또 정리해야 될 그런 필요가 있어서 그 속에서 힘써 지키라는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그 주제와 관련된 편지를 쓰게 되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비방하고 또 예수님의 영광 이런 것들을 흐트러뜨리고 교회 안에서 분열을 조장하고 또 함부로 말을 하고 또 저희들과 함께 애찬을 하고 있지만은 늘 암초와 같은 그런 존재다 하는 것들을 앞에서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교회 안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낸 것들처럼 이 사람들을 분명하게 심판을 할 것이다. 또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고 떠난 천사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지금 영원까지 붙들어 놓고 있듯이 이들도 끝까지 붙들어 놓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또 소돔과 고모라가 그들의 불경건함 때문에 하나님의 불의 심판을 받은 것들처럼 이 사람들도 분명히 심판을 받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야, 너희들 지금 내가 그 유다를 통해서 편지를 급히 보낸 것들처럼 2022년을 마무리하고 있는 우리 국방대학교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메시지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라고 어제 질문을 던지면서 제가 예배를 마쳤던 것 같습니다. 아마 함께 기도하시면서 그런 문제들을 생각했고, 그러니까 제가 학생부에서 큐티하는 그 본문 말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는 바로 누구를 이렇게 부르면서 어땠냐고 이렇게 질문도 하고 그럴 텐데 오늘 이 자리에서는 그렇게는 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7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이 여기에 대한 답을 저희한테 주고 있습니다. 제 성경책에 보면은 훈계와 권면이라고 이렇게 제목이 되어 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개인으로서 신앙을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하는 것들을 20절 말씀과 21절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한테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에서 자신을 분명하게 세워라. 네가 가지고 있는 그 복음의 진리 위에서 그 터를 굳건히 하고 그 믿음을 굳게 지키고 세우고 나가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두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을 성령으로 기도하라, 이렇게 또 이야기를 <coughs> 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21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사랑 안에서 지키라는 것들은 이제 그 안에서 거하라는 그런 말씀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여기서 말씀하신 것들은 하나님의 주신 그 사랑으로 너희들이 지키고 살아가라 하는 그 말씀이니까, 결국은 그 주신 그 복음의 확신 가지고 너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해라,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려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록 힘들고 어려운 그런 일들이 있겠지만 하나님의 주시는 우리에 대한 긍휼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희들에게 곧 선포되고 또 전달되고 또 그대로 이루어져 나갈 거야 라는 그 확신 속에 나아가라 하는 것들을 우리 각자 개인 자기 자신들이 이런 모습들로 지키고 나가라 하는 것들을 첫 번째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들은 이제 공동체 안에 있는 어떤 질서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특히 이제 오늘 이렇게 새벽 예배를 나오신 이런 분들처럼 중직자도 되고 또 신앙이 굳건하게 서 있는 분들이 여기 보면 어떤 자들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어떤 자들은 거짓 교사 또 이 이단들이 들어와서 믿음이 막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과연 지금 종말의 때가 곧 오니까 내가 뭐를 해야 되냐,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그 시간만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지, 앞에서 또 우리가 살펴본 것들처럼 교회의 질서를 흐리고 다니는 이런 사람들을 과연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문제들을 보면서 그 어떤 자들을 우리가 볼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하게 여기라. 우리 스스로도 그 긍휼함을 받기 위한 것들을 있지만은 주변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정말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저희가 그 사람들을 그냥 간과하고 넘어가지 말라 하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5절에 보면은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그 사람들이 그런 그 나락에 빠져 있는 것들을 그냥 보고 지나가지 말고 분명하게 너희 손으로 가서 그들을 끌어내고 또 공동체 안으로 다시 들어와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함께 나아가라 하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옷까지도 미워한다. 그들이 더러움으로 이렇게 더럽혀진 옷이라는 것들은 이미 이단 사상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옴으로써 교회의 질서도 무너지고 그 사람들이 신앙생활도 이렇게 무너지고 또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서 가다 보면은 그런 것들에 대한 우리도 선망하고 기대하고 또 그런 것을 따라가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생길 때 너희들이 그런 것에 또 오염되지 않도록 정말 그런 것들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멀리하고 너희의 거룩함을 지키고 나가라, 이런 말씀 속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옷까지도 미워하되 또 두려움으로 그들을 긍휼히 여기라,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서 야, 더럽고 그 사람들이 이 세상 질서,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린다고 해서 그냥 배척하고 밀어내는 것뿐만 아니고 끝까지 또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봐라, 이런 것들이 유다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사실은 더 소중한 메시지가 유다서 안에 담겨 있는 것들은 이런 일들을 저희한테 하라고 하고, 야, 종말의 때에 앞에 우리 읽은 17절부터 나와 있는 것들처럼 사도들이 이미 이런 말을 다 한 거거든. 이거 이런 종말의 때가 되고 또 때가 악한 때가 되면은 교회 안에 질서들이 문란해지고 할 거야 라고 하고 저희한테 알려주고 그 속에서 너희가 스스로 그 사람들도 빠져나가지 않도록 잘 지켜라. 우리한테만 그런 일들을 이렇게 주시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모든 순간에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하는 것들을 유다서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첫 장 1절에 그 1절에서 좀 이야기하면서 이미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그 다음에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거하도록 했고 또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 24절에 있는 것들 좀 보면, 24절에 보면은 오늘 이 시간에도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시간에도 우리를 중보하고 또 우리를 위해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고 있다는 것들을 분명하게 약속을 하고, 그 하나님께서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종말의 때까지 우리가 함께 하신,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예수님께서는 심판의 날에 우리를 또 영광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하시겠다는 그런 약속을 분명히 하시면서 어제와 오늘 또 내일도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분명히 너희와 함께 한다는 것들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믿음과 확신 속에서 우리 공동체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그 거룩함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것들이고, 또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안 될 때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들을 분명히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짓 선지자 또 거짓 교사 또 이단들이 들어와서 교회가 흩어지고 또 이 교회 질서들이 문란해지는 그 상황 속에서도 유다가 그 당시 초대교회 교회를 통해서 교회들에게 이런 편지를 보냈듯이 이 유다서를 통해서 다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들이 그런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살아갔을 때 너희들 똑같이 영원한 그 하나님의 심판 위에서 너희가 분명히 영광스럽게 서게 될 거야, 이런 메시지를 저희한테 분명히 전해주는 그 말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또 2022년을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께서 2023년도에도 또 그 이후에도 영원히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하는 그 약속의 말씀으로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바로 유다서 말씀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도 사실은 왜 유다서를 그 맨 마지막에 우리 학생부 큐티 본문으로 넣는지 생각을 깊이 못했는데, 이것이 새로운 소망과 기대 속에서 또 한 해를 마무리하고 출발하라는 그런 의미로 준 것이다 이런 생각들이 오면서 12월 30일 이제 또 한 해를 마무리하시는 여러분들도 지금 내 삶 속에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또 23년을 위해서 계획할 것들은 무엇이고 또 그 속에서 이 일들이 내 혼자 내 스스로 하는 것들이 아니고 주님이 함께 하시면서 영원까지 또 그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고 중보해 주신다는 그 약속 속에서 또 그 확신 속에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또 유다서 말씀